아, 이게 뭐 모든 그 일이라는 것이 진짜 말씀하신 대로 이렇게 또 진짜 생명을 구하는 일이시기 때문에 일을 하시면서 이렇게 또 있을 수 있는 나름의 또 고충들이 좀 있지 않습니까? 예.
네, 맞아요. 그러니까 저희가 이제 이식에 대한 업무도 하지만 뇌사 발굴에 대한 업무도 하고 있어요. 이제 뇌사자라 하면 이제 뇌가 이제 죽은 상태죠.
음.
쉽게 말씀드리면 이제 그런 환자분들에 대한 어, 어, 상담이라든지 보호자분들에 대한 기증에 대해서 권유를 한다든지 이런 일을 할 수가 있는데 이제 그런 것들이 이제 힘들 때가 가장 많아요.
아. 음. 아.
네. 이제 뇌사 추정제 신고제라고 의무화된 신고제가 하나 있어요.
음.
그런 것들을 설명드리고 그런 과정에서 제가 어, 기증에 대해서 감히 권유를 좀 해야 되는 입장이에요.
아.
좀 어려운 자리를 매번 겪어야 하는 거죠.
아, 그러니까 이게.
네네.
이게, 이게 사실은 또 가족분들 입장에서는 예, 그 마음이 또 다 예, 뭔지는 아시지만 이게 선뜻 또 그런 것들을 그냥 하시기가 예, 쉽지는 않으실 것 같아요.
네. 음, 맞아요. 네, 맞아요. 네. 그죠. 너무, 너무 어려운 자리예요. 맞아요.
예.
보통 이제 그렇게 이제 저희가 상담을 해야 하는 분들은 급박한 사고라든지 이런 걸 겪으신 분들이 많아요.
음. 그러니까요.
근데 그분들에게 이제 그날 뭐 상태를 이제야 들었는데 거기에 어, 이차적인 뭔가 상처를 드리게 되는 일이 될까 봐 그 자리가 이제 너무 힘들고 이제 그런 자리에 있어서 그분들은 얼마나 힘들지 정말 뭐 말로 표현을 할 수가 없어요, 이거는.
그러니까요. 음. 야, 근데 이 업무는 어, 어떻게 표현이 안 되는데요.
네, 근데 매번 할 때마다 그런 것 같아요. 그 상담하는 그 순간과 매 순간 계속 수만 가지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음.
내가 이 단어를 뱉어도 되나? 아니면 이 찰나에 내가 숨을 크게 쉬어도 되나? 이럴 정도로 아. 이제 정적이 되게 많은 상담이에요.
어우.
이제 내가 제가 얘기 한마디 하면 그 찰나에 내가 어떤 다음 말을 이어가야 되지? 어떤 단어를 조심스럽게 써야 되지? 막 이런 것들이 너무
그 무엇보다 어, 진짜 그러실 것 같아요. 이렇게 내가 말 한마디를 내가 아무리 좋게 표현한다 하더라도 적절한 단어 그리고 이 단어를 썼을 때 상처를 받지 않으셔야 되니까.
예, 맞아요. 예. 네, 너무 그냥 다 조심스러워요. 살얼음 판같이 막 너무 조심스러워요. 내가 그분들한테 얘기하는 이 모든 것들이 그분들의 기억 속에 되게 오래 남을 거거든요. 말하는 저의 모습이. 그래서 가서 얘기 드릴 때 이렇게 말씀드리게 된 거에 대해서는 이제 너무 죄송하고 안타깝고 뭐라고 표현드릴 말씀이 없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경황 없고 슬픔이 크신데 이런 말씀 드려서 정말 죄송합니다. 의학적으로 치료의 가능성이 전혀 없습니다. 죄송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말씀드려야 할 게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화를 내실 수도 있고 박차고 일어나실 수도 있고 오열을 하실 수도 있고 눈물만 흘릴 수도 있고 눈물조차도 없을 수도 있어요. 누구보다 그 면담 시간이 긴 것 같아요. 뭐 제가 체감도 그렇겠지만 그런 공허함 속에서 얘기를 드려요. 조금씩 조금씩 천천히 가요. 그렇게 해도 그분들 입장에서는 엄청 빠르다고 생각 드실 거예요.
정말 죄송한데 장기를 기증해 주시면 질병으로 고생하시는 많은 분들께 새 생명을 드릴 수 있습니다. 힘드시겠지만 결정을 부탁드립니다.
생각을 조금 해보겠습니다.
근데 나중에 생각을 해보니까 뭐 내가 힘들다 힘들다 하더라도 그분만큼 하겠어요. 이제 마음을 이제 또 다시 잡아서 하게 됐어요. 그중에 가장 힘들지 않은 건 나니까.
이 세상에 꼭 또 필요한 예, 일이시잖아요. 하시는 일이.
맞아요.
어떻게 보면은 참 예, 돌아가신 유족분들께는 너무 죄송합니다만 또 어떻게 보면 다른 한편으로는 한 사람의 또 생명을 또 살릴 수 있는 또 일이기 때문에 아, 이게 참 아, 이게 참 그 잠깐 생각해봐도 참 너무 힘드네요. 예, 예.
선생님 입장을 생각해 보면 이제 그게 어떻게 또 순서에 맞춰서.
왜냐면 시간이 있으니까.